유튜브 주식 채널. 여러분 요즘 그 시장이 아주 좋은 흐름을 좀 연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정은 얕게 또 상승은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그동안 반도체 또 2차전지 이런 테마주들이 계속 상승세를 보이면서 순환매를 돌고 있지만, 이 틈바구니 속에서 그 가장 안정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종목은 이 미용기기 관련된 의료 정밀기기 쪽, 이 업종이 가장 안정적인 상승세를 보이면서 연일 신고가를 쓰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용기기 관련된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상승 섹터를 보시면 가장 강했던 섹터가 이제 미용기기, 또 조림 쪽, 반도체, 또 역시 이제 반도체 쪽에 MLCC 관련주들이 강한 이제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보실 미용기기 관련주 다섯 종목은 이루다, 아이센스, 루트로닉, 비올, 원텍이 이 다섯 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지금 대장주로 가고 있는 종목들이 있지만 차트상의 흐름이 아주 좋은 종목 요 다섯 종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루다가 오늘 19%대 급등을 하면서 9,000원 선까지 이제 안착하는 모습을 보였고, 시가총액은 1,745억입니다. 1분기에 주당 28원을 벌었고 PBR 3배 수준, 부채는 이제 100%가 안 되는 기업들입니다. 여기 있는 기업들은 다. 그리고 이 아이센스가 8% 상승하면서 오늘 신고가, 루트로닉 13% 급등하면서 신고가. 그래서 요 세 개의 종목이 신고가를 쓰면서 다시 이제 미용기기주의 이 대장주로 치고 나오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1분기에 루트로닉은 402원을 벌었습니다. PBR 5.73, 부채 41, 시가총액은 요 중에 이제 가장 높은 1조대를 이제 눈앞에 두고 있는 9,500억대. 그 외에 비올 원텍은 안정적으로 계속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종목은 이 비올 윈텍입니다. 비올은 오늘 4.6% 급등을 했고 PBR 9배 수준, 부채는 가장 낮은 17%, 시가총액 4천억대 있습니다. 원텍이는 1.43% 상승을 했고 PBR value가 여기서는 이제 가장 높습니다. 11.77배 수준, 이 시가총액은 8천억대. 그럼 다음 사업 내용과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용기기 관련주 첫 번째 종목은 이루다. 뭐라고요? 이루다. 레이저와 고주파 에너지를 이용한 피부과, 안과, 치과 분야 전문 의료기기를 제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다 좋은 건 다 있죠. 피부, 안과, 치과 쪽. 그리고 홈 케어 미용기기 뉴미즈 태국 총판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주요 기술 분야는 레이저 고주파, 집속 초음파로 대표되며 주요 매출원은 피부 미용 전문 의료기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동사는 시장 확대 측면에서 피부과용 의료기기 중심에서 치과, 또 안과, 산부인과용 의료기기까지 다양한 영역으로 확대해갈 예정인 기업 이루다. 실적을 보시면 매출액은 11% 증가를 했습니다. 하지만 영업이익 또 순이익은 50%, 64% 감소한 3억 9천 3억 원의 순이익을 냈습니다. 다음은 차트. 이루다의 일봉 차트를 보시면 계속 이제 나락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실적과 무관하지 않게 60% 하락한 실적을 보이면서 나락으로 떨어졌지만 지금 2분기에 호실적이 기대되면서 또 실적 개선이 기대되면서 오늘 이 장중에 전 고점 부분을 강하게 대량 거래를 실리면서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앞으로 이 지지선 라인대에서 계속 이제 지지받으면서 상승할지가 관건인 이루다. 피부 미용기기 관련주 두 번째 종목은 아이센스. 뭐라고요? 아이센스. 아이센스는 국내 자가혈당 측정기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입니다. 약 45%를 점유하고 있는 아이센스. 다음은 실적. 매출액 11% 감소, 영업이익 54%, 순이익은 68% 감소한 41억의 순이익을 냈습니다. 다음은 차트. 아이센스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렇게 망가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실적과 무관하지 않게 나락으로 한번 떨어졌지만 지금 5월 이후에는 계속 반등을 하면서 지금 5일선을 절대 이탈하지 않는 강한 상승세로 사부작거리면서 결국 오늘 신고가를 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용의료기기 관련 대장주 세 번째 종목은 루트로닉. 뭐라고요? 루트로닉. 국내 1위 에스테틱 의료기기 전문업체입니다. 레이저 의료기기 국내 1위, 시장 점유율은 약 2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실적. 연결 기준 매출액 9% 증가, 영업이익은 12% 감소했지만 순이익은 7.3% 증가한 106억의 순이익을 올렸던 루트로닉. 다음은 차트. 루트로닉의 일봉 차트를 보시면 앞에 두 종목이 감소된 실적을 보이면서 하락폭이 컸다면 이 종목은 약 3개월에 걸쳐서 긴 횡보를 했던 종목입니다. 최근에 지금 6월 들어서 5일선만 타면서 연속적으로 사부작되고 있는, 오늘은 갭으로 사부작거리면서 신고가를 쓴 루트로닉. 피부 미용기기 관련 대장주 네 번째 종목은 비올. 뭐라고요? 비올. 피부 미용 관련 대장주입니다. 동사의 주요 매출 품목은 고주파 에너지 기반의 피부 미용 의료기기입니다. 다음은 실적. 매출액 85% 증가, 영업이익 225% 증가, 순이익 11% 증가한 41억의 순이익을 냈습니다. 다음은 차트. 차트는 강력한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전혀 21선을 지금 3월 달에 약간 3월 중순부터 약간 깼지만 그 뒤로는 계속 21선을 타면서 상승세를 연이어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사부작되면서 신고가를 쓴 비올이 가장 매수의 적기는 요 21선 라인대까지 조정받을 때가 가장 매수의 적기였습니다. 미용기기 관련주 마지막 종목은 원텍. 뭐라고요? 원텍. 피부 미용 관련 대장주입니다. 동사는 피부 미용 관련 레이저 및 외과 초음파 의료기기를 제조, 판매, 수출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실적을 보시면 매출액 67% 증가, 영업이익 148% 증가, 순이익은 118억으로 전년 비해서 131% 증가한 호실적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차트. 원텍의 일봉의 차트입니다. 추세는 강력한 우상향, 지금 21선 추세선대에서만 계속 사부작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단을 연결한 추세선 위에서 계속 이제 사부작거리고 있는 윈텍이. 여러분 오늘 미용기기 관련주를 어떻게 보셨습니까? 최근 마녀공장이 성공리에 시장에 입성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화장품주, 미용주, 또 탈중국화에 성공한 화장품 관련주들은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 또 2차전지나 반도체에 사람들이 집중하고 있을 때 이런 미용기기 관련주는 바닥권에서부터 계속 사부작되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들이었습니다. 앞으로 이 미용기기 관련주들이 또 수출 쪽에서도 계속 연속해서 2분기, 3분기까지 호실적을 보여준다면 차트의 흐름도 또 무관하지 않은 상승 추세를 또 이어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외에도 많은 미용기기 관련주가 있기 때문에 각자 잘 필터링 하셔서 큰 수익률을 얻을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